뽀로로 나왔어.
어서와. 뽀로로 편의점에 온 걸 환영해.
우와, 여기 맛있는 거 엄청 많이 있네. 아이스크림, 콜라, 오므라이스. 이거 계산해주세요.
다 해서 10,000원입니다.
여기 10,000원이요. 그런데 뽀로로, 혹시 이거 우리 집으로 배달해 줄 수 있을까? 가져가기 너무 무거워서 말이야.
그야 물론이지. 그럼 이 뽀로로 배달원이 집까지 물건을 안전하게 배달해 줄게요. 요 상자에다가 넣어갈 거랍니다. 그럼 출발! 여기 배달 물건이요.
배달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, 뽀로로.
배달은 언제나 즐겁다고.
크롱이가 주문한 물건들을 찾아볼까? 삼각김밥, 컵밥, 사탕, 뽀로로, 이거 크롱이한테 배달해주면 돼.
오케이. 이 뽀로로가 번개처럼 다녀올게. 크롱아, 배달 왔어.
우와, 크롱이는 택배가 제일로 좋다, 크롱. 정말 정말 고맙다, 크롱.
앞으로도 이 뽀로로가 번개처럼 친구들한테 배달을 해줄게요.